예, 저희들은 지금 조단 본드에 와 있습니다. 어, 현재 여기 와 있습니다. 예, 바로 이 앞에더라고요. 여긴 조단 폰드입니다. 어제 오후 한 열두 시경에 왔더니 여기 주차장도 꽤 넓은 편인데 꽉 차가지고, 그래서 오늘 새벽 일찍 왔어요. 지금 한 일곱 시 한 반 좀 넘었는데, 미국 사람들은 캐나다 사람들보다 좀 더 뻥이 심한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가 막 부풀려 가지고 크게 뭐 유명은 뭐 사람들 말하기 나름이니까 그게 다른 데 비교해서 크게 더 뭐 아주 멋지거나 단풍 때문에 이제 주변 경관이 좀 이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조단 폰드입니다. 조단 폰드이고요. 어, 이제 단풍이 좀 들면은 이쁠 것 같긴 해요. 지금 여기 지금 단풍들이 쫙 지금 들었는데 아직 좀 시기가 좀 빨라요. 이제 이게 강을 쫙 한 바퀴 이렇게 하이킹 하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반대편에 사람 걸어가는데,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이게 지금 단풍이 들면은, 어, 이쁠 것 같아요. 예, 캐나다 쪽 호수들은 이렇게 단풍 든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물론 제가 캐나다 동부는 아직 안 가봤습니다. 이제 이틀 후면은 캐나다 동부에 들어갑니다. 오늘까지 미국에서 잘 거고 내일부터는 캐나다입니다. 아침에 안개가 끼니까 좀 뭐 신비스러운 맛은 있어요. 근데 물이 위에 거품이 좀 있어가지고 물이 잔잔하면 참 이쁠 건데, 크게 찍어줘. 하나, 둘. 네, 여기는 그 바하버의 North East Harbor입니다. North East Harbor인데 상당히 깨끗하고 경치도 좋네요. 공원도 널찍하게 있고, 어, 여기 뭐 어선들도 있어요. 음, 고기 잡아왔나 봐요. 랍스터 배는 아닌데 통발이 없는 게. 자, 항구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기가 지금 visitor center 있는 데인데 앞에 공원이 널찍하게 좋아요. 쏙 오모가 쏙 돌아가지고 조용하니 주변 항구도 단풍이 들기 시작해서 이뻐요. 아, 저기 저 비싼 요트도 하나 있고, 여기가 전형적인 어항 같아요. 이게 어선들이 많이 있어요. 어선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요트들도 있고.
항구가 조용하게 좋아요. 저희들은 여기서 아침을 먹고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클라크 포인트라는 데를 왔는데 어디 뭐 접근할 데도 없는데 we shipped 그냥 어디 선착장이에요? 음, 어디 갈 길도 없는데, 어이, 뭐 갈 데도 없는데, 어, 괜히 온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어. 네, 저희들은 지금 캐나다로 가기 위해서 어제 뱅고어라는 데 잤어요. 메인주 내륙에 있는 뱅고어라는 시티에서 자고 지금 저 훌튼이라는 데 가고 있어요. 그쪽 국경도시. 하루에 프레데릭턴까지 가려고 그랬더니 거의 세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무리할 필요 없이 뭐 시간도 많은데 뭐 저희들은 훌튼이라는 데서 자고 그 다음 내일 출발해서 캐나다 국경을 넘을 예정이에요. 근데 오다 보니까 여기 Scenic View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들러봤습니다. 여기 훌, 훌튼 발음이 좀 이상하네. 훌튼 가기 한 팔십 킬로미터 전방이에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직 단풍이 완전히 덜 들었는데 아, 굉장합니다. 예, 보면 단풍이 벌거니 아, 좋아요. 아, 이 단풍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강가라, 강가는 대부분 좀 빨리 단풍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물 주변은. 야, 이거 나중에 한 시월 한 십 일에서 시월 한 십오 일 그 사이는 아주 불탄 것 같을 것 같아요. 뻘거니. 물론 저희들도 지금 사실 단풍 구경하려고 지금 캐나다 들어가거든요. 어, 캐나다 들어가서 그쪽 몬트리올 인근 그쪽으로 해서 토론토로 내려올 겁니다. 일단 노바스코샤까지 갔다가 피이아이 들려서 퀘벡, 몬트리올 해서 토론토 쪽으로 해서 미국으로 다시 내려가게 됩니다. 네, 저희는 지금 홀튼이라는 동네에 왔습니다. 동네가 조그마고 아담해요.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캐나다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도시에 왔는데 크게 뭐 관광거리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visitor center 들렀다 왔는데 그냥 여기 이게 다운, 여기 다운타운이랍니다. 여기 거리하고 강변 걷는 걸 추천하더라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제일 번화가예요. 여기 그냥 다운타운입니다. 제일 번화가예요. 아, 앞에 이 건물이 뭐냐, 시청 건물 같네요. 오늘 일요일인데 여기 그래도 주차도 통제하고 그럽니다. 시급은 아닌 것 같고 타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오다 보니까 그 뱅고어에서 여기 홀튼이라는 도시 오다 보니까 길이 굉장히 예뻐요. 길도 좋고 뭐 미국 고속도로야 뭐 잘 돼 있으니까 굉장히 길도 편하고 제한속도 칠십오 마일, 킬로미터로 백이십일 킬로미터가 백, 대부분 백삼십 킬로미터 달려요. 아, 저기가 뭐냐, Sheriff Office Building, 경찰서네요. 예, 저게 경찰서 건물입니다. Sheriff면은 주정부 경찰인가요? 자, 어, 간단해요. 여기 뭐 이게 아까 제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그게 다운타운이래요. 거기 제일 복잡한데 오늘 주말이라면 한가하긴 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제일 중심가입니다. 여기가 마켓 스퀘어라는 곳이에요. 한번 쭉 여기서만 돌아볼게요. 여기가 좀 옛날스러운 건물들도 있고요. 좀 사방이. 어, 여기도 단풍이 좀 유명한가 봐요. 네, 저희는 그제, 어, 뱅고에서 자고 어제 하루 종일, 어, 국경도시, 메인주의 국경도시 홀튼에서, 어, 자고 지금 아침 일찍 이제 일곱 시 막 넘었는데 이제 홀튼에 있는 국경 통과해서 지금 캐나다, 어, 뉴 브런즈윅에 들어왔습니다. 저희들은 오늘, 에, 프레데릭턴까지 갈 예정입니다. 여기서 프레데릭턴까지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십 분 걸리네요. 예, 한 달 동안, 아, 캐나다에, 에, 캐나다 동부 돌아다니다가 그 다음에 다시 미국 토론토 나이아가라 쪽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저희들이 다시 캐나다 들어온 이유는 관광도 있지만, 음, 결정적으로 미국 체류 기간이 육 개월이에요. 그래서 이제 육 개월 맞추려고, 어, 다시 미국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야 십일월 초에 들어가면 내년 사월까지 하면 육 개월이 되거든요. 그래서 캐나다로 나왔다가 다시 십일월 초에 미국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네, 여기는 뉴 브런즈윅의 주도 프레데릭턴이에요. 프레데릭턴에 와서 코스코를 들렀는데 제가 랍스터 가격을 한번 봤어요. 가격을 봤는데 기가 막힙니다. 미국의 삼분의 일 가격입니다. 아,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제가 그 뉴 베드포드 거기가 조금 다른 데보다 그 메인주보다 비싸긴 했어요. 한 마리 라지 사이즈 한 마리에 내가 이십오 불인가 주고 샀는데, 이십오 불이면 캐나다 달러로 얼마냐, 한 십 불 올라가면 한 삼십, 예, 삼십오 불 꼴 됩니다. 한 마리에. 딱 한 마리 발 달리고 머리 달린 게. 근데 지금 제가 캐나다 코스코에서, 여기 바닷가도 아니에요. 내륙도시입니다. 프레데릭턴은. 여기 코스코에서 산 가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제 이제 삶으려고 저희 준비를 다 했는데 삶기 전에 예, 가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거의 어, 라지 사이즈 돼요. 이게 테일만 있는데, 자, 이게 가격이 자, 보시면 십일 점 팔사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십일 점 사사. 이게 거의 라지 사이즈 테일이에요. 이 두 개. 자, 무게가 어, 영 점 이팔육, 영 점 이구육, 그러니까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육, 한 일 점 오 파운드 되네요. 머리하고 집게 없이 꼬리만 한 일 점 오 파운드. 제가 보기에 가격 비교하면 이거 삼분의 일도 안 돼요. 지금 캐나다 달러하고 미국 달러 차이도 있지만은 지금 두 개 합하면 한 이십삼 불 되거든요. 이십삼 불. 근데 캐나다 달러에 머리하고 그 집게 발가락 그거 무게 따지면은 뭐 거의 사분의 일 가격이에요. 그 비교하면은. 자, 이제 쿡을 하겠습니다. 예, 지금 찌는 조리 도구가 좀 열악해서 어, 이거 뒤집어서 쪄야 되는데 지금 다 엎었어요. 음, 하나 뒤집어도 되겠네. 요 두 개는 뒤집고, 이게 구부러져 버리니까 이게 찜기가 열악해서 그럽니다. 이게 이제 거의 전보 사이즈예요. 자, 이대로 불 켜겠습니다. 네, 잘 삶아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 아까 이 카메라 렌즈에 김이 서려가지고 한 오 분 더 삶으면 됩니다. 자, 이제 다 삶아졌습니다. 여기서 삶았고요. 예, 다 삶아져서 사양제를 나란히 눕혀놨습니다. 자, 제 손바닥하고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구부러져 있는데 제 손바닥하고 비교해 보시면 길이는 거의 손바닥이 펴면은 손바닥 사이즈인데 이게 한국 돈으로 이만 오천 원, 어, 이만 오천 원이 안 돼요. 이만 삼천 원. 캐나다 달러 이십삼 불. 그렇습니다. 그럼 미국 달러로 한 십육, 칠 불 될 거예요. 십육, 칠 불에 예, 랍스터 테일만 있습니다. 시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짜잔, 살. <laughs> 음, 아무것도 안 해도 먹으면 맛있어.
아, 맛있습니다.
근데 이게 시커먼 건 뭐야? <laughs> 내 거는 시커매.
믿을 수 없는 가격이에요. 저희들 바로 캐나다 와서 먹는데 미국을 들렀다 가지고 미국 한 마리 값까지면은 세 팩 여섯 개 먹을 수 있어요. 꼬리.
먹, 먹기도 편하고. <laughs> 꼬리만.
오늘 점심입니다.
지금 벌써 다 먹었어, 점심을? <laughs> 응? 아, 빵에다 넣어서 먹는다며.
빵 안 가져왔지? 빵 가져왔어.
아, 넣어서 먹으면 배불러. 아, 금방 먹어서 밥을. 응.
자, 그럼 작은 놈 먹어. 이거 빼먹어도 되겠다.
진짜 샌드위치 싸는 거, 이거 한 개도 안 들어갔고. 한 개가 뭐야?
한 개 안 들어가. 아, 이거 꼬리 잘 파먹으면 되겠다. 아, 빵 어디가 있는지.
나 첫 번째 그 뚜껑 열려 있어.
어, 매요.
매워도 거기 뚜껑 열려 있어.
매요를 또 발랐고.
얘는 푸짐하네. 처먹으면 안 싱싱해. 오, 이거는 더 싱싱해요. 너무 많아요.
죄송합니다.
어우.
지금 여기 프레데릭턴이 내륙도시거든요. 어, 지금 노바스코샤 가면은 거기가 이게 산지예요. 랍스터 산지. 아마 엄청 쌀 것 같아요.
음. 괜히 미국 가서 이것저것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고 사 먹는다고 그냥. 이건 자기는 또 쌤도 안 깎았고.
자, 빵에다가 mayo 발라왔습니다. 이거 밥 먹어야 되나? 밥 먹어야 돼. 밥 먹어.
이렇게 내가 잘라봤는데 잘라서 한쪽만
랍스터 한 마리 통째로 든 롤입니다. 랍스터 롤. 맛있나요?
저도 맛있었는데 이거는 완전히 뭐
아마 여기 캐나다에서 랍스터 노바스코샤 피아이 돌 때까지는 매일 랍스터 먹을 것 같아요.
물가에 먹었어. 응?
이렇게 꼴비는 이렇게 팔고 <clears throat> 새끼 발가락 같은 걸로 롤 하나.
음, 그러고 뭔가 있겠지.
예, 잘 먹었습니다. 어, 점심을 랍스터로 잘 먹고 도서관에 왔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무슨 어제 좀 뭐 도서관을 누가 부셨대요. 그래서 restoration 하네요. 어, 그런다고 오늘 도서관 하루 close 했어요. 그래서 오늘 도서관 못 가고 음, 이 지금 주변이 세인트 로렌스 강 주변이거든요. 어, 이 주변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늘 밤은 여기 프레드릭턴에서 머물고 어, 내일 세인트 존으로 갑니다. 어, 주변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오늘 무슨 샵 있나 봐요. 어, 네, 여기서 무슨 오늘 행사가 있나 했더니 잘 생각해 보니까 이게 오늘 쉬는 날이에요. 일부 주, 전체 주는 아니고 구월 말일. 아마 캐나다에 사신 분들 중에서도 대부분 많이 모르실 텐데 제 생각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모르실 거예요. 왜 쉬는지. 뭐 이제 쉬는 사람들 알겠죠. 왜 쉬는지. 오늘 학교도 안 가고 지금 여기 사람들이 지금 분홍색 옷 입었잖아요. 오늘이 그 인디안들 옛날 비극적으로 희생된 그 애들이 있어요. 기숙학교. 그래갖고 몇 년 전부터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어요. 좌우지간 뭐 옛날 일을 기억하잔지 뭐 인디안들 희생을 기억하잔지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분홍색 옷 입고 계신 분들이 아마 여기 First Nation 원주민들 그쪽 관련된 분들이에요. 실제 생김새도 좀 많이 비슷해요. 오늘 여기 쉬는 날이에요.
쉬는 날이야.
에, 에, 구월 말일.
구월 삼십일 화해 날이라고 해가지고.
어, 어, 화, 음, 화해의 날인가 그래요. 아, 우리 와이프 똑똑합니다. 어, 저도 정확한 명칭을 몰랐는데 화해의 날인가 그렇게 한국말로 번역하면 그렇게 된대요. 그러니까 옛날 그 인디안들 First Nation을 학대했던 걸 추모하고 화해하고 하자는 그런 의미로 일부 전체 주가 쉬는 건 아니고 일부 주에서 오늘 휴일입니다. 캐나다는 그래요. 어, 좀 슬픈 역사의 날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저는 왜 아냐? 작년에 <laughs> 비즈니스 할 때 회사들이 쉬었거든요. 제가 저 오피스 빌딩에서 비즈니스를 했는데 그래서 구월 말일 날 쉬었어요. 학생들 학교도 안 가고. 여기 좀 유명한가 봐요. 저는 잘 몰랐는데 우리 아주머니께서 와, 저기 사진에서 보던 lighthouse다 그러면서 오더라고요. 저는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요. 조사도 안 하고 왔어요. 자, lighthouse by 오백사십. 오백사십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lighthouse가 있고 아래 오백사십이 써 있는데 참고로 이게 세인트 로렌스 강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아, 아쉽게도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올라갈 수는 없고 딱 여기서 보는 걸로 만족하는 걸로. 뭐 사진도 찍어야 되는 게. 아, 여기서 저녁에 딱 맥주 한잔 하면, 저는 맥주 못 마십니다. 맥주 한잔 하기 딱 분위기 좋은 장소네요.
여기가 미국 border에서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십 분이면 옵니다. 자, 여기 여기 사람 다니는 bridge인데요. 저 도로 건너는 거기서 한 바퀴 삥 돌아보겠습니다. 자, 저희 lighthouse도 보이고요. 자, 한 바퀴 돌았습니다. 도시가 아담하니 high-rise 빌딩 높고 그냥 조용한 도시예요. 여기 지금 캐나다 국기가 걸어져 있는데 화면에 보이려나? 지금 조기 걸어져 있죠? 음, 아까 말씀드렸던 화해의 날 관련해서 조기를 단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뉴 브런즈윅 보면서 서부 도시들과 달리 전부 다 불어하고 영어 같이 써 있어요. 뭐 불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저쪽 서부 쪽으로는 불어 써진 데도 있고 안 써진 데도 있고 대부분 안 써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백 퍼센트 다 써 있다고 보면 됩니다. 불어가 공용어라 어떻게 보면 의무상이 뭐 주별로 좀 틀리긴 하지만. 네, 지금 앞에 보이는 건물이 City Hall이라고 써 있네요. 여기 프레데릭턴 City Hall. 음, 그렇게 시가 작다 보니까 뭐 City Hall이 따로 별관이 있는지는 몰라도 아, 그리 크진 않아요. 네, 저희는 아까 lighthouse 있는 쪽, 그러니까 프레데릭턴의 다운타운 쪽에서 그 세인트 로렌스 강을 건너서 지금 반대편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저기 지금 제가 lighthouse 잡아볼게요. 자, lighthouse 보이고요. 자, 그 오른쪽 지금 중앙에 첨탑만 보이는데 거기 아까 City Hall. 이쪽으로 보면 좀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보이는데 무슨 건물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저기 낚시하는 사람들 뭐 잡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까 화해의 날 행사를 저기 아까 도서관 옆에서 하더니 여기 강 건너 오니까 여기도 뭐 따로 하고 있어요. 뭐 시가 틀린 것 같진 않은데. Did you catch the fish? Did you catch the fish?
We didn't catch any.
Not yet?
Not yet.
Why?
I don't know.
어?
How can I know?
<laughs> What kind of fish do you catch?
You suck at bass.
Bass? No trout?
Not my grandpa fishes for trout.
You can catch trout here, but they're hard.
What's perchaude in English? I don't know what it is in French. Perchaud. I don't know what it is in English.
Peck, peck show?
Perchaud.
You speak French too?
Yeah.
Oh, very good. Can you speak Korean?
What?
Korean.
No.
No? Why not?
My dad knows a little bit.
<laughs> uh, your dad really knows?
I don't really.